자, 하스스톤 와글와글을 이용해서 오늘이 12월 4일이죠. 개봉 전날인데 전날에 한번 67팩을 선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나올진 모르겠지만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어차피 이거보다 더 살 거긴 한데, 뭐 나 이거 그 예약구 나오자마자 샀다고. 예고 나오자마자 샀으니까 뭔가 좀 더 주지 않겠습니까? 카드도 공개 안 됐을 때 샀던 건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야! 진짜 되는 거야? 그럼 못 쓰는데 이제 미리 까는 거죠? 까놓는 거죠? 오! 와! 막 불꽃 터지는 거 봐. 헉! 희귀 카드야.
희귀 카드.
헉! 일반 카드야. 헉! 일반 카드. 헉! 헉! 그래요. <laughs> 피발톱, 깨무리, 뭐 잠깐 요리사 멀록, 비전 공룡. 그래요. 짠!
희귀 카드.
피탐식자. 오! 뭐가 잠깐만. 이거 뭔가 소리가 달랐어. 똥또로똥똥 이런 소리 났어요. 전설 있는 거 아니야? 전설 있는 거 아니야? 전설. 어!
오, 전설
개구리 크라그와! <laughs> 주술사 전설. 내가 이전 턴에 낸 모든 주문 가족이. 오, 좋은 거 나와서. 처음부터 아주 좋은데? 순조로워. 잠깐! 또 똥또로똥똥 소리 났어요. 아니! 설마? 설마?
희귀 카드.
어!
희귀 카드.
원래 나는군요. 똥또로똥. 나올 때가 됐다고. 똥또로똥똥똥. 어!
오, 전설 카드.
지희다! <gasps> 미쳤다. 이거 무조건 만들 거였는데.
희귀 카드.
미쳤다, 미쳤다. 지희 나왔다.
거품과 비와 대신 튼트로 원하는 게 있지.
제발! 제발요! 제발요!
쓰고 맺히고 뒤엎고 치고 받는 가시덤불로 보아라 멜로와 널 박살 자고해라 우리가 널 첩살 지금 당장 날려버리자. 어림없지 유아지 기회는 단 한 번, 난투의 승자는 단 한 명.
아, 제발!
무기장정상에 오른 최강은 바로 나. 그 누구도 역에서 역전할 수 있지.
아,
승리도 한순간 방심한다면. 도전자여 모두 다 오라. 가시덤불로.
아, 제발!
어!
전설 카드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희귀 카드.
<laughs> 진짜. 음모.
다전설은 나와야 본전인데. 뭐라도 나와야 돼. 특수카드 나무연자 고대정령대.
비와 불과 대지 모든 트롤이 원하는 게 있지.
진짜 두 개만 더 나오자. 많은 거 안 바랄게요. 대포코어 좋았어. 좋았어. 탄력 받았다. 지금 대포코어 나오고. 좋았어.
지금 당장 날려버린다. 어림없지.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, 난투의 승자는 단 한 명.
안 돼! 믿어요!
정상에 오른 최강은 그 누구도 역에서 역전할 수 있지.
믿어요! 야, 15팩이면 두 장 나올 수 있어! 나올 수 있다고!
순간 방심한다면. 도전자여 모두
가오라! 가시덤불로! 아, 감사합니다!
폭풍과 비와 불과 대지 모든 트롤이 원하는 게 있지.
아, <laughs> 황금 달란지.
외치고 뛰었고 가시덤불로 보아라 멜로와 각오해라 우리가 널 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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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가자. 12장이면 특능성 있다.
어림없지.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.
그럴까 봐서. 짠. 나 그냥 안 보고 스페이스바 누를게. 아, 일반 카드야. 소리가 안 났어.
희귀 카드.
아니. <laughs> 아. 그래요. <laughs> 뭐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. 괜찮았어. 어차피 더 개봉을 할 거니까 나쁘지 않았죠. 나쁘지 않았다. 랩터 공크 나왔고. 공크. 일단 공크 드루 먼저 해야겠죠. 그리고 사제 황전으로 나왔죠. 공주 탈란지. 크라그와 처음으로 나왔죠. 전설. 지희. 근데 지희는 잘 뽑은 게 얘는 어차피 필수적으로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중립전설이라서 여기저기 잘 들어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희를 뽑은 게 좀 마음에 들어요.
얘는 혼자 5번 나왔어. 미쳤나봐. 혼자 5번 한 팩을 다 혼자 집어먹었네. 아마니 전투곰. 장난해요? 너무한. 얘는 6번 나왔네. 어쩐지 눈에 자주 보이더라. 장난. 아, 야! 넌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<laughs> 플러스면은 더 있다는 거잖아. 아니, 얘가 문제였구만. <laughs> 얘가 지금 얘가 팩을 몇 개를 집어먹은 거야? 어? 10개면은 2팩 먹었어 벌써. 와, 씨. 너 혼자 다 해먹었어. 1억이야 진짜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뭔가 허무하네요. 미리 까니까. 뭔가 덱을 당장 만들 수도 없고 <laughs> 답답하네. 답답합니다.